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핀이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과 사용 방법 모두 굉장히 간단하니까 저만 따라와 주시고요. 블로핀 거래소는 보안체계가 굉장히 탄탄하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엄청나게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링크로 가입해야 처음 가입하고 입금하실 때 추가적으로 테더 쿠폰을 지급받을 수가 있고, 또한 거래량에 따른 추가금 지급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시고요. 이메일과 핸드폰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아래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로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을 해주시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퍼즐 당겨서 맞춰주시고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 블로핀 로고 눌러서 Identification 눌러주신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사진을 촬영을 해주셔야 하는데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Document is readable 눌러주시고 신분증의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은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시큐리티 눌러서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신 다음에 나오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고요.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 주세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블로핀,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코드를 다시 돌아와서 구글 적혀있는 곳에 입력을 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입금할 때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비트겟을 활용해서 입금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에셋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저희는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 상단에 USDT 검색을 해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QR코드 옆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비트겟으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아이콘 눌러주시고 withdraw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유하고 있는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이제 주소를 입력하는 곳이 나오는데 복사했던 블로핀의 거래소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Withdraw 버튼 눌러서 구글 OTP 코드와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해서 출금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블로핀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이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From Funding에서 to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우측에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좌측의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우측에 보이는 이 그래프 모양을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이 나오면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서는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캔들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선물 매매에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 네모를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버튼 눌러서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를 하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도달을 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포지션 상태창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서 손절가를 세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있는 박스 부분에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을 직접 입력해서 Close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Close All 버튼 눌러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블로핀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시작을 해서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